바르게 서서 양팔 주먹 하나 들어갈 너비, 양손 허리 배꼽 척추에 딱 붙이고 엄지발가락 지그시 누르면서 뒤꿈치 들어 올렸다가 열 발가락 활짝 열어서 발가락 마디마디 바닥 지그시, 양손 바지 봉선 그대로 몸을 흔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바닥 전체 바닥 지그시 누르면서 가볍게 흔들어 드릴게요. 양손 깍지, 내 척추도 한번 풀어드리고 손바닥 천장, 두 팔 귀 뒤로 가져갑니다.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져 있어도 괜찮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펴고 손바닥을 뒷벽을 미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양 어깨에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엉덩이 쪽으로 쑥 내려놓고 배꼽 척추에 딱 붙이시고, 네, 키 길이가 길어지는 느낌 호흡합니다. 네, 가볍게 팔꿈치 구부려서 네, 내려오도록 하고요. 어깨 좀 시원하게 돌릴 거예요. 모든 근육을 끌어와서 앞에서 뒤로 돌린다는 느낌. 귀와 어깨가 최대한 가까이 깊게 들어 올립니다. 시원한 감을 느끼시면서 돌려주세요. 네, 양손 앞을 보고 가슴 펴고 한 번 더 후. 양손 가슴 앞에서 깍지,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오셔서 뒷목 길어지는 느낌, 깍지 낀 손 멀리 보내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 따라가지 않아요. 가슴 한번 모아보고 살짝 긴장 풀고 손바닥 천장. 네, 가볍게 수평으로 가져오셔서 턱 가슴 쪽으로 오른쪽 손끝 바라봅니다. 왼쪽 목선 시원함을 느껴보고 천천히 중앙, 이번에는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배꼽 척추에 딱 붙여놓고, 네, 천천히 중앙, 손끝 하늘, 네, 가볍게 내려오셔서 가슴 앞에서 합장. 손끝을 바라보셔도 되고 턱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고 코끝을 바라보셔도 괜찮습니다. 눈을 감으셔도 좋고 한 곳을 응시하고 계셔도 좋으세요. 편안한 호흡 한번 길게 해봅니다. 후. 복식호흡 들어갑니다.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볼게요.
마신 숨에 눈 뜨고 손바닥 천장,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양 발바닥 바닥 지그시 중앙, 왼쪽으로 갑니다. 역시 발바닥 바닥 지그시 중앙. 네, 그대로 꼬리뼈부터 등 길이 길어지는 느낌, 시선 손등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손등 바라보시고요. 그대로 머리 떨고 놓고 다리와 다리 사이 먼 뒷벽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손가락을 풀어서 손끝을 앞쪽으로 그대로 손끝 세워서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손바닥 바닥. 네, 다리와 다리 사이 먼 곳을 바라봅니다. 다시 손과 손 사이 앞발자국 뒤로 뒤꿈치 들여서 지그재그로 한 발자국만 가서요. 골반 간격으로 두 다리를 벌려 놓으실 거고요. 양손은 네, 그대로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손끝 세우시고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손바닥 바닥 후 고개 떨고 놓고 다리와 다리 사이 먼 곳 바라보고 호흡하셔야 되세요. 다시 한번 손등 보시고요. 한 손 한 손 오른쪽 발끝까지 가실 수 있을 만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바닥 지그시 오른쪽 안쪽 허벅지와 왼쪽 옆선의 자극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손끝 세우고 네, 척추 말지 않도록 펴주세요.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먼 곳 그대로 손바닥 바닥 천천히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네, 편안한 호흡 하시고요. 이번에는 천천히 왼쪽으로 갈게요. 일부러 힙을 오른쪽으로 돌릴 필요는 없고요. 네, 자연스럽게 가는 정도만 가시면 되세요. 충분히 가셔서 손바닥 바닥 지그시 이번에 손끝 세우고 척추 펴고 역시 엄지발가락 안쪽에 힘을 좀 더 바닥을 지그시 밀어주시고요. 네, 손바닥 바닥 호흡, 편한 호흡 천천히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네, 편안한 호흡 하시고요. 이번에는 지그재그로 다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만 간격 좁혀주시고요. 손바닥 내 발 옆으로 가져오셔서 상하체 밀착, 다리 뒤쪽 근육의 강함을 느껴보시고 무릎 접어서 한 다리 한 다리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그대로 down dog 들어갈게요. 손바닥부터 꼬리뼈까지 계속 밀어주시고 상체가 하체와 좀 더 가까이 가도록 발끝 세워서 뒤꿈치 들어 올리고 반뼘 정도만 뒤로 갔다가 플랭크로 가겠습니다. 무릎 접고 팔꿈치 접어서 가슴과 턱 그대로 발등 상체 앞으로 밀어서 코브라 가슴 활짝 열어 놓으실 거고요. 손바닥 바닥 지그시 밀어 놓겠습니다.
그대로 발끝 세워서 아가 자세로 가볼게요. 후. 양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턱과 가슴 바닥, 이마가 바닥에 닿으셔도 괜찮고요. 손끝을 들어 올려서 손목 한번 풀어드릴게요. 천천히 내려놓고 한 번 더 손끝 세워서 네, 천천히 내려놓고 이번에는 손등을 바닥 쪽으로 시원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한 번 더 후. 네, 천천히. 네, 테이블 포즈, 양무릎 골반 아래, 양손목 겨드랑이 아래 비틀라 아사나와 마르자리 아사나를 연결하도록 할게요. 배꼽 떨어뜨리고 가슴 열고 시선 먼 곳, 손바닥 바닥 전체 바닥 지그시. 내쉬는 숨에 꼬리뼈 말아 등 동그랗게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손바닥 바닥 지그시. 마시는 숨에 꼬리뼈, 배꼽, 가슴, 어깨 시선 먼 곳을 바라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등 동그랗게 말고 턱과 가슴, 내 배꼽 척추에 끌어당겨주세요. 손바닥 바닥 지그시. 마시는 숨에 배꼽 떨어뜨리고 꼬리뼈 천장, 시선 먼 곳, 가슴 좀 더 확장. 내쉬는 숨에 그대로 고양이 자세, 등 동그랗게 말고 검지와 엄지 바닥 지그시 밀어줍니다. 천천히 중앙. 발끝 세워서 그대로 무릎 펴고 반보만 앞쪽으로 오셔서요. Down dog 들어갈게요. 척추 길이 길어지는 느낌. 열발가락 바닥 지그시 뒤꿈치 들어 올려서 무릎 접고 허벅지와 가슴 밀착. 어깨가 쏠리지 않도록 엉덩이 쪽으로 쑥 내려놓고 무릎 펴고 오른다리 하늘 높이 쓰리렉도. 그대로 손과 손 사이 왼무릎 접고 발등, 손끝 수평. 발끝 왼쪽 발끝 세워서 그대로 양무릎 펴고 유지합니다. 배꼽 등에 딱 붙여 놓으시고요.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몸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배꼽 척추에 딱 붙여 놓으시고요. 천천히 중앙. 네, 양손 깍지끼서 천장. 두 무릎 접어서 그대로 앉고 왼쪽 발등 바닥 훅을 들어갑니다. 복부와 가슴 길이가 멀어지도록 시선 먼 하늘, 힘드시면 대각선 먼 곳을 바라보셔도 돼요. 천천히 중앙 크게 원 그려서 손바닥 발 옆에 발끝 세우고 네, down dog로 갑니다. 후. 손바닥 바닥 지그시. 반보만 뒤쪽으로 가져가셔서요. 네, 플랭크 들어가도록 할게요. 무릎 접고 발꿈치 턱 가슴 발등 상체 앞으로 밀면서 그대로 코브라 들어갑니다. 가슴 활짝.
시선 정면, 발끝 세워서 그대로 down dog로 올게요. 반발 반보만 앞쪽으로 오셔서 척추 한 번 더 길이 길어지는 느낌. 발끝 세워서 무릎 접고 허벅지와 가슴 가까이 호흡하셔야 되세요. 그대로 무릎 펴서 발바닥 바닥, 왼다리 높이 발끝 하늘 down dog, 손과 손 사이, 오른 무릎 접고 발등 손끝 수평, 그대로 발끝 세워서 후 무릎 피면서 네, 일어나겠습니다. 중심 잘 잡으시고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트위스트, 발바닥 바닥 엄지발가락 쪽 지그시, 안쪽 허벅지 힘 지그시, 배꼽 척추에 딱 붙여주시고요. 천천히 중앙, 양손 깍지 껴서 천장, 키 길이 길어지는 느낌, 무릎 접어서 오른발 등 바닥 훅을 들어갑니다. 가슴 좀 확장, 시선 먼 곳 바라보실 거고요. 배꼽 척추에 딱 붙여 놓으시고요. 천천히 중앙, 그대로 손 풀어서 발 옆에 오른발 끝 세워서 down dog 들어갑니다. 후 마시고 내쉬어 드릴게요. 반보 뒤쪽으로 가지고 가셔서요. 플랭크, 무릎 접고 팔꿈치 턱 가슴, 발등 상체 앞으로 밀면서 코브라, 가슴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정면 천천히 내려가서 내 손등 바닥에 후. 잘하셨어요. 불편한 쪽 뺨 대시고요. 반대쪽 뺨 대보겠습니다. 네, 그대로 손과 다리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양손 깍지 끼셔서 멀리 보내주시고요. 발등 바닥, 허벅지. 네, 그대로 길이가 근육 길이가 길어지는 느낌 쭉 뻗어주세요. 네, 그대로 가져오셔서 한 번 더 양손 깍지 끼셔서요. 엉덩이 쪽으로 가져가시고요. 턱, 가슴 바닥에 팔꿈치 살짝 구부렸다가 상체 올라올 겁니다. 시선 먼 곳 바라보실 거고요. 양다리는 골반 간격으로 벌려놓은 상태. 살짝 내려오셔서 팔꿈치 살짝 구부렸다. 한 번 더 꼬리뼈 쪽으로 뻗고 가슴 열고 두 다리도 들어 올리겠습니다. 허벅지가 바닥에서 좀 더 멀어지도록 어깨는 긴장 푸른 상태에서 복부의 힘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후. 잘하셨어요. 또 양쪽 뺨 한번 대보시고요. 다리, 팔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어 드리겠습니다.
양손 V자로 만드시고요. 양 다리는 매트 너비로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발등 바닥에 꾹, 네, 손바닥 바닥 전체 바닥 꾹, 오른팔 들어서요. 또 왼쪽으로 넘겨고 양 손등이 바닥으로 오른쪽 가슴 활짝 연 상태에서요. 편하게 호흡합니다. 후. 양등을 바닥에 내려놓는다는 느낌 편하게 계시면 되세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가져올게요. 후. 다시 한번 양다리 매트 간격, 양손바닥 바닥. 네, 이번에는 왼팔을 오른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후. 양손등을 다 바닥으로. 네, 편하게 양 어깨를 바닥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오른쪽 멀리 봐셔도 되고요. 정면 하늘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편안한 호흡 할게요. 후. 네, 그대로 다리 반원을 그려서요. 네, 등을 바닥에 대고 흔들흔들 흔들어 드리겠습니다. 매트 안으로 들어오도록 할게요. 네, 엄지발가락 툭툭 치시고 무릎 접어서요. 꼬리뼈를 한번 툭툭 치고 허리 전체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두 다리 쭉 뻗으시고 오른무릎 접어서 양손으로 싸잡겠습니다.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고요. 살짝 긴장 풀었다. 후 내쉬면서 허벅지 가슴 쪽으로. 네, 마시면서 살짝 긴장 풀어놓고요. 골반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왼손으로 왼쪽 골반 바닥 지그시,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에서 골반 열어드립니다. 후. 왼쪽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이번에는 네, 그대로 왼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시선 오른쪽 손끝. 후, 긴장 풀어볼게요. 오른쪽 어깨가 떠신 분은 가볍게 내려놓을게요. 천천히 중앙. 한 번 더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후, 수고했다 이야기 들려주시고요. 한 번 더 후. 네, 그대로 다리 뻗어서 발끝 내 몸 쪽으로 끌어당기고 무릎 펴기 뒤꿈치 멀리 보내면서요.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바닥 근처에 갔을 때 툭 떨어놓고 계시면 되세요. 후, 왼무릎 접어서 내쉬는 숨에 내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면서 긴장 풀고 한 번 더 후. 네, 골반 열어드릴게요. 오른손으로 오른 골반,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도록 지그시 왼쪽 골반 활짝 열어드렸습니다. 시선 정면. 후, 천천히 중앙. 그대로 오른손으로 가져오셔서요. 무릎을 오른쪽으로 시선 왼쪽 손끝. 왼쪽 어깨가 많이 떨어지신 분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어깨를 바닥으로 유인합니다. 후.
천천히 중앙. 한 번 더 가슴 쪽으로 가져올게요. 수고했다, 애썼다. 풀어주시고 한 번 더 안아드리겠습니다. 후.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고요. 발끝 끌어당기고 무릎 필 겁니다. 뒤꿈치 밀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바닥 근처에서 툭 떨궈 놓을 거예요. 후, 엄지발가락 툭툭툭 무릎 접고 그대로 천장 90도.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뒤꿈치 멀리 발끝 하늘. 자, 45도만 내려놓을게요. 허리 전체 바닥 꾹 눌러 놓을 겁니다. 배꼽 척추에 딱 붙여 놓으시고요. 턱 가슴 쪽으로 당겨 놓고 15도 더 내려서 네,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려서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 90도로 가져갈 거고 발끝 천장. 허리 단단히 받치실 건데요. 뒷목과 어깨, 이번에는 네, 등 위쪽까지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무리하지 않고 하실 겁니다. 네, 바깥쪽으로요. 발목 돌리기 들어갈게요. 다만 엉덩이가 뒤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발목 돌리기 바깥쪽으로 3번, 안쪽으로 3번 돌려드리고요. 발끝 내 몸 쪽으로 끌어당기고 그대로 V자 만들어 볼 거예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만 해주시고요. 등 위쪽까지 바닥에 단 상태입니다. 오늘은 등까지 바닥에 다실 거예요. 발끝 하늘. 네, 발끝 내 몸 쪽으로 또 V자로 열어 놓을 거예요. 무리하지 않고 많이 열지 않을 겁니다. 네, 뒤꿈치로 벽을 미는 느낌, 발끝 세워서 발끝을 하늘을 찌르는 느낌으로 모아올 거예요. 다시 한번 뒤꿈치 멀리 보내서 V자 만들어 볼 겁니다. 허리 단단히 받쳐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발끝을 하늘 쪽으로 가서 하늘 찔러 드릴 거예요. 두 다리를 올리지 못하시는 분은 엉덩이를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발끝 머리 뒤 천천히 발끝을 콕콕 찍으면서 오른쪽 가실 수 있을 만큼만 가보도록 할게요. 무리하지 않을 겁니다. 뒷목이나 어깨 쪽에 무리가 가시면 천천히 내려놓고 엉덩이를 바닥에 놓고 하실 겁니다. 네, 중앙에서 호흡하시고요. 이번에 왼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무리 없는 정도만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유지 호흡합니다. 마시고 길게 내쉬어 주시고 네, 천천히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잘하셨어요. 양손 깍지 끼셔서 네, 바닥을 꾹 눌러볼 거고요.
이 동작 힘드시면 허리 받쳐주고 계셔도 돼요. 양손바닥 바닥. 잘 안 되시는 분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척추 하나하나를 내려오실 거고요. 괜찮으신 분은 무릎을 펴서 내려오겠습니다. 후, 발끝 끌어당기고 허리 전체 바닥 지그시 천천히 내려갈 거예요. 뒤꿈치 밀면서 내려갈 겁니다. 턱이 들리지 않도록 발끝 멀리 보내면서 무릎 접어서 안아드릴게요. 수고했다, 애썼다, 잘했구나 하시면서 후, 다시 한번 가슴 쪽으로 가져올게요. 풀어주셨다가요. 한 번 더 쿡 안아주세요. 턱이 들리지 않도록 하시고 이번에는 어깨를 띄어서 코끝을 무릎 사이에 한번 넣어보고요. 뒷목 한번 늘려볼게요. 시원하게 발끝은 끌어당기고 뒤꿈치 멀리, 어깨 긴장 풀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잘하셨어요. 허리 전체 바닥 꾹 눌러주시고요. 발끝 하늘, 양손끝 하늘, 네, 그대로 흔들어 드립니다. 이때 허리 바닥에 꾹 눌러주셔야 되고요. 어깨 전체도 바닥에 있어요. 가능하면 무릎과 팔꿈치 구부리지 않고 흔들어 드릴 거고요. 힘드시면 살짝 구부려도 괜찮습니다. 네, 그대로 조금 넓게 벌리셨다가 다시 중앙으로 한 번 더 골반 간격으로 어깨 간격으로 넓게 가셨다가요. 중앙으로 가져오시고요. 괜찮으신 분은 머리 들어 올려서 오른쪽 왼쪽 보시고요. 불편하신 분은 머리 안 올리셔도 괜찮아요. 네, 가볍게 두, 후. 사바사나 송장자세. 몸이 불편할 경우에요. 불편한 부분을 살짝 들어 올렸다가 다시 편안한 상태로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턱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고요. 양 다리 골반 간격. 허리가 불편하신 분은 골반 간격보다 조금 더 벌려 놓으셔서 통증을 완화시켜 주셔도 좋습니다. 내 몸을 매트에 맡겨봅니다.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힘을 다 풀어보겠습니다.
네, 손가락, 발가락, 네, 꼼지락 꼼지락 움직여 드리도록 할게요. 양손 깍지 끼셔서요. 좌우로 흔들흔들 기지개 펴듯이 시원하게 오른쪽 귀와 오른쪽 뺨 바닥에, 왼쪽 귀와 왼쪽 뺨 바닥에 한 번 더 흔들흔들. 네, 그대로 원 그려서 양손 어깨 X자로 무릎 펴다가 오른쪽으로 갸웃, 왼쪽으로 갸웃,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갸웃, 왼쪽으로 갸웃. 양손으로 바닥 밀고 편하게 가볍게 일어나 앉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 볼게요. 네, 어깨 가슴 펴놓으시고요. 양 손바닥 천장 오른쪽으로 가볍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더 가볍게 가드릴게요. 애쓰셨어요. 수고하셨고요. 네, 그대로 팔꿈치를 살짝 어깨 뒤쪽으로 가져가서요. 양 날개뼈를 가까이 하셨다가요. 가져올게요. 어깨 좀 더 시원하게 한번 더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감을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근육을 끌어올려서 가져오세요. 네, 가슴 열어놓으시고 턱 살짝 가슴 쪽으로 오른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겠습니다. 눈을 감고 돌리셔도 괜찮고요. 눈동자를 크게 떠서 사방을 바라보면서 돌리셔도 괜찮으세요. 네, 컨디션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중앙에서 살짝 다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네, 목, 어깨 주위를 꼼꼼히 살피면서 돌려주십시오. 네. 네, 가슴 앞에 삽장, 그대로 손끝 따라 천장, 크게 원 그려서 가슴 앞에 삽장, 한 번 더 손끝 가볍게 할 거예요. 크게 원 그려서 가슴 앞에 합장. 애쓰셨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 라마스테.